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새로운 곳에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저희는 광교 신도시에 근무하잖아요. 광교 신도시의 힐스테이트 레이크 아파트에 어디냐면 펜트가 있는 곳. 예를 들어서 이 테라스가 있는 오피스텔 여러분들 못 보셨죠? 근데 이거는 오피스텔 아파트. 여기는 주로 팔십사 제곱 평방미터인데 약 한 아파트로 보면 이십오 평형대 돼요. 근데 여기는 펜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조가 더 크고 넓겠죠. 근데 특히 제가 이렇게 서 있는 이곳은 뭐냐면 테라스입니다. 자, 테라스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항상 여기서 자주 고기도 구워 먹고 이제 이렇게 하신대요. 그리고 여기서 티비도 보시고 그러신다고 하시네요. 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으세요? 자, 그러면 안에 내부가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구조로 돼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한번 내부를 들어가 보실까요? 자, 테라스에서 바로 들어가면 어디냐면 안방이에요. 근데 안방이 양창으로 돼 있는데, 야, 안방이 무지무지 커요. 이게 오십 평대 안방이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큰 게 이렇게 여기 앞에 보면 통창으로 돼 있는데, 야, 실장님 통창으로 해가 보이는 빛, 이게 숲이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공원뷰 너무 이쁘죠? 녹색으로 돼 있가지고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테라스로 나가는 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되게 잘 돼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안방이 너무 크다 보니까 와, 여기 너무 이게 운동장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한 이게 가족 단위로 다 잠을 자도 될 것 같은 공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에 보면 어, 가벽으로 이게 구분, 공간 구별을 해, 아, 공간 구분을 했는데, 이 다음에 뭔지 궁금하시죠? 이 다음이 바로 화장실도 있고요. 그리고 화장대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드레스룸이 있어요. 근데 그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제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활동으로 이렇게 하고 다녀도 되게 넓게 잘 됐네. 첫 번째 화장실. 자, 화장실이 무지무지 크지 않으세요? 여기가 무슨 오십 평대 화장실 같아요. 그죠? 화장실이 너무 넓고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들어가 보시면 이쪽에는 뭐냐면 화장, 아니, 그 드레스룸. 자, 드레스룸도 넓고 깊게 너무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자, 이쪽에 짜잔, 여기도 하나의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그렇게 해도 되는데, 야, 이렇게 공간이 넓으면 이 안에 나는 서재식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너무 공간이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로 이 방문을 나가면 뭐가 있냐면 가장 가-, 안방 가까운 게 작은 방인데, 저는 작은 방에 이 view에 녹았습니다. view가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 야, 이 방에 있다 보면 저절로 공부도 잘 될 것 같아. 아이들이 창의력이 막 넘쳐날 것 같지 않으세요? 너무 좋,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나오시면 그 다음에 보이는 게 뭐냐면 거실입니다. 자, 거실이 엄청 넓죠. 무지무지 넓죠. 이게 우리가 말하는 힐스테이트 레이크의 펜트하우스입니다. 펜트하우스. 자, 엄청 넓지 않으세요? 자, 거기다가 여기 뭐, 제 뒤로 보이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녹지입니다. 어느 녹지? 공원의 녹지. 이렇게 공원의 녹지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오피스텔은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너무 잘 돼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쪽 가보면 그 다음에 작은 방. 자, 작은 방에 들어가시면 여기도 매력이 있습니다. 와, 방들이 전부 다 녹지가 나오니까 이게 감탄이 절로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너무 좋지 않으세요? 그게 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쫙 돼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와, 현관이 너무 깊지 않으세요? 너무 잘 돼. 자, 제가 불을 켜겠습니다. 자, 현관을 불을 켜니까 엄청 밝죠? 좋죠. 그리고 자, 어떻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놓을 수도 있지? 이게 인테리어를 했는데 이거 하나하나에 너무 신경 쓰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인테리어를 해놓는데 그 센스나 감각이 되게 뛰어난 것 같아요. 그죠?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중문이 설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보면 식탁 공간, 그리고 부엌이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 수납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를 보시면 이것도 디테일한데, 야, 너무 잘 해놨어요. 너무 깔끔하고 잘 해놨고, 인테리어가 그지 뭐 몇 년 전에 했는데도 얼마 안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그리고 여기는 창문이 있으니까, 예, 창문이 엄청 크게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개방감이 있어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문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쫙 팬트리 공간, 문마다 여다지가 없고 이렇게 미닫이로 돼 있으니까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 복잡하지 않고 불편하지 않고 부딪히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보여드리는 게 뭐냐면 이쪽에 과연 뭐가 있는지, 여기도 마찬가지 미닫이. 짠, 보조 주방이에요. 보조 주방인데 여기 세탁기, 아니 냉장고, 김치냉장고 보셨죠? 양문형 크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개수돼 있고 또 하나가 있어요. 짜잔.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그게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야, 자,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뭐가 돼 있냐면 바닥이 다 대리석으로 돼 있어요. 대리석으로 질감을 다 돼 있으니까 집이 오늘 같은 날씨는 되게 시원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또 하나가 에어컨, 에프씨 에어컨이 한 개 거실에만 해가 세 대가 있고, 그리고 부엌에 하나, 야, 무슨 에프씨 에어컨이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죠? 일곱 개가 설치가 돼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원하게 여름을 날 수 있겠죠. 오늘같이 무더운 여름날 에어컨이 없으면 요즘에 너무 힘든데 그게 이렇게 많이 돼 있다. 그렇다고 다 많이 켜는 건 아닙니다.
조금만 하나만 켜놔도 시원합니다. 어디까지? 저기 멀리 있는 방까지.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집을 보이는데 색감 있잖아요. 벽지 색깔이랑 이런 바닥 색깔이랑 천장의 마감재랑 등이랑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너무 심플하고 깔-, 깔끔하고 너무 이게 뭐라면 집주인의 어떤 센스, 그죠? 매력, 그 디자인의 어떤 감각을 알 수 있는, 그죠? 그렇게 집을 해놨기 때문에 집이 너무 예쁘고 편안하고 따뜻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저희가 여기까지 이 집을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제가 자부하고 자신하는 이 집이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어디로? 금호부동산 중개법인 사무소로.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이 무더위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